할렐루야. 오랜만에 데일리 브레드로 인사를 드립니다. 생명과 은혜의 양식 데일리 브레드 신약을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우리 사역자들이 하루씩 말씀을 나눠 드릴 텐데, 데일리 브레드를 통하여 우리 구세군 아현영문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간을 통하여 영적으로 더욱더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3절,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저와 여러분에게 이보다 더 크고 확실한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성육신 강림하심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의 증거였으며 지금도 성령님의 내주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거룩한 예배와 기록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에도 데일리 브레드를 통해서도 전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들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증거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위로와 보호와 용기가 되어주시고 담대함과 모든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믿음의 선한 싸움의 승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은혜는 마지막 심판의 자리까지도 절대 우리를 홀로 두지 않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은 아주 중요하거나 심각한 아니면 무거운 문제들로 인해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힘과 방법으로는 해결하지 못하는 어려움들이 있지만 또 질병의 아픔과 괴로움의 작은 신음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바로 그 자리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오른팔로 여러분을 붙들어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임마누엘, 이제 데일리 브레드로 하나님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구세군 아현영문 성도님들의 앞으로의 삶이 더욱더 큰 은혜와 축복으로 가득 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